나는 토끼야 당근. 당근을 좋아하지 당근. 구독도 당근, 좋아요 당근, 눌러줄 거지 당근, 당근 부탁해 당근 당근. 안녕 당근 당근 당근. 나는 토끼야 당근 당근. 당근 눌러주세요.
어,
자, 나 얼굴 되게 빵빵하게 했어?
어, 괜찮아, 예뻐. 어.
<laughs> 당근 당근! 바로 그거지.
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은 십이 볼트용 전기밥솥입니다. 어, 소비 전력이 백 와트 정도 먹는다는데 되게 궁금한 아이템이, 아이템이지만 과연 성능이 어떻고 밥맛이 어떨지 궁금한 제품 중에 하나예요. 제가 십이 볼트 중에 제가 전기밥솥 중에 이백이십 품 조그만한 거 여기 뒤에 있는 거 나중에 이것도 리뷰해 볼 거예요. 사백 와트 정도 먹는다고 한 제품인데 사이즈가 이 제품하고 이 제품 보면 차이가 많이 나요. 엄청난 큰 차이죠. 이거는 삼, 사인용 키친아트커 제품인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구매한 겁니다, 제가. 근데 먼저 오늘 디씨용 십이 볼트짜리 전기밥솥입니다. 나중에 이십사 볼트도 한번 테스트 해볼 겁니다. 어쨌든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보면 아담해요. 저 손 박스 자체 봐야 손 한 바닥 던데요. 제품을 제가 받아가지고 한동안 되게 방치를 해놨어요. 넣어보면 설명서하고 제품 그리고 주걱이 있어요. 조그마한 주걱, 진짜 작, 작죠. 그리고 이게 끝이에요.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박스 안에. 이 제품을 보면 사이즈도 작고 중국말로 돼 있는데 뭐 작동 방법 간단하죠. 이것만 눌리면 되겠죠. 취사 보온, 취사 보온이네요. 취사하고 보온 간단하죠. 취사 보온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요렇게 접으면 손잡이에요. 어, 작아. 진짜 저 손하고 비교할게요. 손하고 비교하는데 작아요. 뭐 이, 삼 인용이라는데 이, 삼 인용이 되겠나마는 그거 넣는 거는 인식으로 제껴 가지고 보면 오픈이 됩니다. 안에 계란찜도 같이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 제가 일단 테스트 안 해봐서 모르겠고요. 그 컵 하나, 그리고 시가잭하고 시가잭이 들어있고요. 이게 잘 분해가 되는지 이렇게 스페어 부품들이 있어요. 스페어 부품이고 이 고무는 이쪽이나 어디 서는 것 같아요. 어디 서는 고무인지는 모르겠는데 있고 휴지가 있고. 근데 이게 분이, 분리가, 이 부분이 분리가 안 돼요. 분리가 안 되고 여기는 분리가 되나? 일단 나중에 분해하려면 여기로 가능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시가잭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시가잭이 꼽으면 될 것 같아요. 궁금하니까 여기 제가 이거 세척하고 여기 살도 세척해 가지고 여기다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밥하고 솥하고 씻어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잠그고 그 다음 꽂고. 근데 근데 가장 안 좋은 게 제가 할 줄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솥이 분리가 안 돼요. 이게 뭐 다른 방법 분리하는 방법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분리가 안 돼요. 이거 분리 안 되는 게 엄청난 단점이에요. 씻고 하는데 분리가 안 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나 단자나 씻을 때 요 밑에 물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세척할 때 엄청 주의하셔야 됩니다. 제가 또 십이 볼트 다른 제품도 지금 주문을 해놨기 때문에 그 제품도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부분 상당히 단점입니다. 자, 실제 전기 얼마 먹는지 알기 위해서 이게 와트메타 꽂고요. 여기다가 시가재 꼽았습니다. 그럼 여기 불 들어오죠? 이제 취사 눌릴게요. 됐습니다. 취사. 시간도 체크해야죠. 자, 스톱 옵션까지 같이 눌렸습니다. 지금 전기가 약 팔십구 와트, 구십 와트 정도 먹고 있습니다. 전기. 이 식으로 계속 지금 테스트 할 겁니다. 약 삼십사 분에 밥이 다 됐다고 떴거든요. 삼십사 분 보이시죠? 삼십사 분 정도 때에 밥이 다 됐다고 파란색으로 불이 바뀌었고 한 이십팔 분 정도부터 김이 올라왔거든요. 밥이 어찌 됐을까요? 지금 소비 전력이 십이 점 팔, 십이 점 구 계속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이제 보온으로 넘어간 것 같아요. 최고 소비 전력이 많이 나올 때가 아까 중에 제가 기억하는 게 맞다면 백구 정도 와트까지 나왔었습니다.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파란색이 됐으니까 밥이 어찌 됐는지 저도 솔직히 궁금합니다. 오, 생각보다 잘 됐는데요. 제가 뜸을 지금 안 들였거든요. 그냥 바로 밥 다 되자마자 떠먹고 있는데 괜찮은데요? 밥이 다, 잘, 다, 다, 다 됐어요. 밥은.
이건 뭔지 먹지 마. 저쪽 방에 있어서.
먹어봐.
안 싫어. 난, 안, 나 안 돼.
잠시 먹어봐. 아니, 안 넣어도 된다.
아니야. 쌀, 나 이제 꿀 안 나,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거 한번 먹어봐.
잘, 쌀은 이제 안 불려서 그래, 쌀을.
어.
불려서 하면 맛있겠다. 밥이랑 같이 먹자. 내 떡볶이 할게.
어.
제가 뜸을 안 들였거든요. 뜸 안 들였고 살도 안 풀었어요. 그러니까 미리 물에 안 넣어놨어요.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일단 저는 이 인분 정도 양을 했거든요. 삼십 분. 차박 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저도 처음 사용, 사용해봐서 정확하게 일반 거하고 물 맞추는 방법을 약간 잘 모르겠는데, 어, 저 솔직히 이야기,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백 기대, 아, 기대 안 했어요. 전혀 기대도 안 하고 그냥 했거든요. 그리고 전원 공급하는 볼테이지가 여기 아, 알다시피 제가 일부러 테스트 한다고 인산철보다 낮은 전압은 전기를 공급했어요. 십이 점 이 볼트 공급했거든요. 계속 십이 점 이 볼트, 어, 삼십, 이 인분 정도 양에 삼십 분, 이 인분 정도 양에 삼십 분. 어, 저는 추천할 것 같아요. 상당히 괜찮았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괜찮은데요. 어떤 분이 그 이야기하도 이거 사, 살라 목적이 이동하면서 차에서 밥을 하려고 한다. 한 분이나 두 분 정도 밥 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밥을 하고 밥 했던 양이 요 정도까지 올라왔잖아요. 밥이 요 정도까지 올라왔거든. 밥이 이 정도까지 밥이 올라왔어요. 그러면 이거보다 더 한다면 조금만 더 넣으면 이거 밥양이 넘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이 인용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제 기준에. 밥 많이 먹는, 드시는 분은 한 번밖에 안 될 것 같고 상당히 괜찮은데요. 기대를 안 하고 테스트 했는데 찜하고 건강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밥만 했을 때 이 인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도 추천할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요. 작고 전기가 한 육십 와트 정도 먹었거든요. 실제적으로 전기가. 전기도 많이 안 먹고, 어, 저는 추천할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감사합니다.